Mom, I'm in trouble.
What? What's going on?
I left my homework at home.
You scared me.
네, 자, 우리 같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복습할 때도 진지하게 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laughs> 네.
자, 같이 한번 따라와 주세요. Mom, I'm in trouble.
Mom, I'm in trouble.
엄마 나 큰일 났어요 라고 했어요. Trouble이라는 것 자체가 무슨 뜻이었죠, 아까?
Trouble. 곤경. 곤경에 처하다.
곤경. 곤경에 처하다.
네.
그렇게 해서 그 trouble 안에 들어가 있다.
네.
기억나시죠? 그렇죠? 그래서 이 in trouble이 아, 그냥 형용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What? What's going on?
What? What's going on?
그렇죠. 무슨 일인데? <laughs> 자, 무슨 일인데라고 제가 해석한 이유는 go on이 뭐랑 같은 단어였죠? Go on.
Go on.
아, 그렇죠.
Happen.
Happen, 벌어지다라는 동사였어요. 그래서 심지어 진행형으로 해서 뭐가 is happening, is going on 이렇게 해봤고요.
네. Happening.
자, 세 번째, I left my homework at home.
I left my homework at home.
집에 숙제를 두고 왔어요 라고 얘기를 했죠. Homework, 아까 assignment라는 단어를 드렸는데 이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네. 네네.
S 많고 괜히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homework만 알아두셔도
네, 네. 근데 그거 정도 이제 보면 알아들을 수는 있으니까. 네, 아까 유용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
반복해서 계속 쓰시면 나중에 암기 될 겁니다.
그렇죠.
오케이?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you scared me.
You scared me.
너가 나를 겁줬잖니. 그러니까 you surprised me는 보통 surprise는 좋을 때 쓸 때가 많기 때문에 요걸 쓰는 게 정말로 좋습니다.
네.
So scare는 겁주다라는 동사. 여기까지 우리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제 제대로 도전하실 수 있겠어요?
아, 선생님 안 가시죠, 같이?
<laughs> 저는 항상 지켜보고 있을게요.
저를 지켜보고 계실 거죠? 네.
<laughs> 네.
용기를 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미션 해결!
르르르르.
Ring, ring.
아, 우리 아들이구나.
Ring, ring.
왜 전화를 했을까, 우리 아들?
Ring, ring.
우리 키 큰 아들.
Ring.
Hello.
Hi, Mum, I'm in trouble.
뭐라고?
I'm in trouble.
내가 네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니. 세상에. 아, 그래. 너가 지금 큰일 났다 이거지? What? 어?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어?
Mum, I left my homework at home.
어?
Oh, yeah.
뭐? 아니, 너 숙제를 집에다가 your homework at home?
Oh. Yeah.
아이고, 별것도 아닌 거 갖고 그렇게 그러니.
Oh.
아, 정말. You 정말 너 나 놀랬잖아, 너 때문에. You scared me. 아유, 정말.
Oh. Mum, can you bring it here to the school, please?
무슨 소리야. 알아듣지 못하니까 네가 알아서 해. 그럴 일 없다. 끊어라.
Mum! Mum?
루루.
우!
해냈어요, 해냈어요. Give me five.
예!
아, 아니, 너무 첫날부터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그게 저도 이렇게 제가 잘할 줄 몰랐어요.
<laughs> 아, 지금 스스로를, we made it. 오늘 첫날인데, 너무너무너무 너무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도와주셔서 그래요.
아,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낮보다는, 아니, 낮이요?
<laughs>
처음보다는 조금 긴장이 풀렸어요.
그러세요?
네, 네.
아, 진짜로 보니까 점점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 강의 뒤로 갈수록 뭔가 smooth한 거, 뭔가 이게 딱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주, 잠깐만.
감사합니다. 네.
저기 죄송한데, 저기, 초면에 죄송한데, I'm in trouble. I'm in trouble. I'm in trouble.
왜 그러세요? What's going on?
Oh my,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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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아침에 삼겹살 먹고 왔거든요.
왜? 네.
네. 그래서 지금 I gotta go to the bathroom.
아침에, 예.
좀 화장실 좀.
아유, 초면인데 참 너무 많이 친해졌군요.
아, <laughs> 좀 그래서 죄송해요. 네.
아, 빨리 보내세요. 마무리하고 가시죠.
친해지려고 일부러 네. 자, 아, 네, 일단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마무리는 하셔야죠.
자, 우리 내일은요, Tuesday죠. 우리 화요일에는 일상영어 배워보는 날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또 일상영어 재미있게 또 이게 꾸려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시겠죠?
네.
네, 내일 뵐게요. Bye!
Bye.